6시에 일어나서 체육공원에서 운동하고 가게에 도착했다. 김치찌개 먹고 오전 10시에서 3시까지 내장 수육 140g, 수육 125g 담고 물 받고 점심 식사로 돈가스 먹고 퇴근하고 대원교회에 도착했다. 헐렁한 팬티 100 사고 오후 4시에서 6시까지 영화 동아리하고 청룡빌라 가서 저녁 식사로 왼쪽 옆구리 등 뒤에 앞치마 줄 맸는데 오른쪽 옆구리 등 뒤에 앞치마 줄 맨다. 스피커 눌러서 진수 형한테 전화하고 저녁 먹고 엄마랑 같이 천수경 삶은 거다가 아니다 읽었다. 날씨는 따뜻했다. 오후 9시에 청룡빌라에 있었다. 2023년 4월 28일 금요일 봄.
그나마 저렇게 먹는 자두가 우리
앞치마 왼쪽만 맸는데. 앞치마 오른쪽 맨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